말썽 막 자주 일으켰어? 그럼 이건 내 전문이지. 아, 있다. 안녕, 멍청아. 식빵이 알바. 어때? 딱 좋지. 어, 이거다 이거. 도넛 친구 제가 한번 도넛이, 도넛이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음 맛있다. 지금 <laughs> 누가 드실래요? 어 안돼. Stand up. It's time for computer. 아, uh, It's time for a computer. 아하, 그랬구나. Uh, the freedom in Mark z e r 전화 좀 받아 나야 이 자식아. <laughs>

찍자. 우리 회사에서 군병이, 군병이도병이도 먹나? 어, 그러네. 우리 회사 바퀴벌레, 바퀴벌레 나오면 다 잡아 먹어 주네. 개, 사람 고용. 예! Thank so much for hiring me. I promise I won't let you down. 내가 ทํ은 뽑았어. 컴퓨터가 너무 구야 야 회사 꼬라지가왜 이러냐? <laughs> 넌 대체 카드라도 책가 읽지 않으면 혀에 가시가 난다. 뭐가? <laughs> 셀프도 먹어. Yeah. Looks delicious. Enjoy your meal, human. <laughs> 야 멍청아 돈을 두 배로 넣었어야지. <laughs> 아 복사해. 봐. 원 페이크 모. looks like it's stuck I not it? <laughs> <tuba> <tuba> on all of the business that we did in the last week 잠깐만... 콜왜 먹어! 아니 이걸 왜... 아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 깔린 걸 빼야지 똥덩어리야 콜록 콜 오케이 브래그 <브레김데시스> 인 시작합니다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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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콩 이렇게 좋아해 얘들이 콩콩콩콩막 했어 만간 얘네들 를올렸어 콩콩 스윙시저스 나이스 나이스 조업 나이스 조업 히어민 나이스 조얘네들또 보는거야 얘네도 사실 를 좋아하는거 Oh, how thoughtful.